앵콜 같은 거예요. 인간은 무엇으로 산가? 우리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야. 무수성공 샘 너무 가난해서 얇은 헝겊 외투 한 거를 맡트 나와 어 번갈아 입었어. 외상값 쓰고 만원 나왔다가 한 푼도 못 받고 돌아가는데, 담장 옆에 울고, 고벗은 사람이 고 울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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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그사람울 대천사 미아울이었어가나 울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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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가 이것 천사에게 빵과 옷을 나눠줄 때 천사의 첫 번째 미소 천사는 왜 웃었을까 돈 많고 목소리가 아주 큰 높으신 부위족께서 영년한안 신고 다닐 가죽장화 주문할 때 천사의 두 번째 미소 천사는 왜 웃었을까 이집 낯선 여인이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쌍둥이 구와 자매를 사랑 상의미천는왜 웃었을까 잠깐 세면 바실리에 비치 세스냐고 잠깐 얘기 좀 할까